아니, 저게 뭐야? 차에 습기 찬 것 봐. 지금 막 저렇게 습기 찰 정도의 날씨가 아닌데 안에서 뭐 하고 있길래. <laughs> 그니까 아주 열기가 후끈후끈한가 봐. 아니, 우리도 저랬나? 아, 맞네. 우린 너무 더워가지고 창문을 좀 열고, 좀 열었었구나. 그래가지고 조금 저렇게 습기가 안 찼었나 봐. 참, 밖에서 보니까 또 아주 티가 난다. 티가 나. 와. 아니, 근데 저거는 너무 대놓고 아니야? 아무리 그래도 여기, 잠깐만, 공용 주차장이긴 한데 차가 없구나. 저 차랑 우리 차만 있어. 아, 주변에 차가 없네. 그래서 저렇게, 어차피 저기도 우리 신경 안 쓸 텐데. 그치? 우리도 열 좀 내볼까? 그니까 막 상상되니까 하고 싶네. 저 앞에 차는 어떻게 하고 있을까? 앞좌석에서 의자 제치고? 아니면 뒷좌석에서? 우리는 창문 조금 열고 잠깐만. 이 상태로 할래.